안녕하세요. 백범 김구 쓰다 기획을 맡은 은평역사한옥박물관의 이랑학예사입니다. 이번 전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을 조망하고 백범 김구의 삶과 유묵을 통해서 진정한 자주독립의 의미를 되새기는 전시입니다. 김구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직후 상해로 망명해서 경무국장을 시작으로 주석에 이르기까지 총 이십칠 년 동안 임시정부를 지켜냈습니다. 해방을 맞은 이후 마지막 사 년간은 통일운동에 앞장섰는데요. 그 사 년간의 기록이 이번 전시의 유묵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해방을 맞아 환국한 김구가 맞닥뜨리게 된 현실은 해방, 완벽한 자주 통일이 아닌 분단이라는 현실이었죠. 이번 전시에 소개되는 김구의 강건한 붓글씨를 통해서 그의 마지막 내면 세계, 못다 이룬 꿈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소개하는 일부 코너에서는 먼저 희귀자료인 독립선언서 세 점을 소개합니다. 그중 삼 일 독립선언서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서울 인사동 태화관에서 자주독립 전개 방법을 제시하고 독립의 당위성을 밝힌 선언서입니다. 특히 이 선언서는 민족대표의 일원인 오세창이 소장했던 것으로 현재까지 출처가 가장 명확히 알려진 원본입니다. 흔히 무오독립선언서로 알려진 대한독립선언서는 천구백십구 년 이월 무렵 독립운동가 삼십구 인이 만주에서 선포한 독립선언서입니다. 만주 노령을 중심으로 한 독립운동 세력의 입장을 대변한 선언문이라는 점에 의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일본의 식민통치에 거부하고 민주공화제 국가를 제창한 삼일 정신에 뿌리를 둔 기관으로서 한민족 독립운동의 결정체였습니다. 다른 나라의 임시정부를 세워 이십칠 년간 존립시킨 사례는 유례를 찾기 어려우며 식민지 국가 중 열강회의에서 독립을 승인받은 나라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임시정부는 계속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내정, 군사, 외교, 교육, 문화, 재정, 사법 등 각 분야의 내각을 구성하여 정부의 기틀을 갖추고 광복 정책을 전개했습니다. 그중 의회 활동에 해당하는 임시의정원의 활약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일운동 직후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 상해에 모인 독립운동가들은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을 설립하고 임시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임시의정원은 한국 역사에서 최초로 민주공화제를 담은 헌법을 제정함에 따라 나라의 주인이 황제가 아니라 국민임을 천명하였습니다. 임시정부의 예산 의결, 조약 체결 동의 등의 권한을 가졌던 임시의정원은 다섯 번의 개헌을 통해 임시정부의 운영을 뒷받침했으며, 이는 이후 한국 정치의 중요한 역사적 자산으로 남아 광복 이후 대한민국 의회 정치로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군무부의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독립운동은 일제의 주권 침탈에 항거하는 의병들의 무장투쟁으로부터 발현하였습니다. 만주의 망명에 활동하던 독립운동 세력은 삼일운동을 전후하여 각각 독립군 부대를 편성해 항일전을 준비하였고, 이후 상해 임시정부가 건설되자 각제 무장 독립군은 임시정부 직할 부대로 편입하여 명실상부 독립운동의 최고기관으로 자리잡았습니다. 임시정부의 무장투쟁은 윤봉길 등의 한인 애국단 의거 이후 중국 국민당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이는 천구백사십 년 임시정부의 오랜 염원이었던 한국 광복군 창설로 이어졌습니다. 보고 계신 자주독립은 독립운동가 지청천의 휘호입니다. 지청천은 신흥무관학교 교장과 서로군정서 사령관을 지냈으며 수많은 독립군을 양성했습니다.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 한국광복군 총사령관을 역임하였으며 한국군을 대표하는 주역으로 활동하였습니다. 이어서 독립운동가의 희귀 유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편지글은 독립운동가 박열이 일본 이와나미 서점의 운노에게 보낸 서신으로 박열의 자필이 남아있는 유묵은 현재까지 한국과 일본의 단 한 점씩입니다. 내용에는 투철한 신념과 가치관이 담겨져 있네요. 이번 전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까지 은평역사한옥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진행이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직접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박물관 홈페이지의 브이알 영상을 통해 보다 자세하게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